내가 나의 작은 아빠 특별편에서 임영웅이 십 년간 숨겨온 엄마의 비밀을 발견하다. 엄마, 미안해요. 시청자들을 눈물짓게 만든 이야기는 무엇인가? 최근 방영된 내가 나의 작은 아빠 특별편에서 가수 임영웅이 어머니의 십 년간 숨겨온 비밀을 알게 되는 과정이 공개되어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 방송은 그간 알지 못했던 어머니의 깊은 헌신과 사랑에 대해 이야기하며 임영웅과 그의 어머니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감동을 나누는 장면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번 특별편에서 임영웅은 어머니와 함께 출연하여 그동안 숨겨져 있던 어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눈물을 흘리며 진한 감동을 느꼈습니다. 제작진은 방송 전에 임영웅과 어머니가 백스테이지에서 찍은 사진을 공개하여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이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큰 호응을 보였고 임영웅과 어머니의 특별한 촬영 소식에 큰 관심을 쏟았습니다. 방송 중 임영웅은 어머니가 십 년간 숨겨온 비밀을 알게 되며 깊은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임영웅은 어머니와 외할머니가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매달 용돈을 보내왔고 그 용돈이 어머니의 건강을 위해 쓰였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은 어머니가 그동안 병원에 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서울대병원의 의사로부터 전해들은 임영웅은 큰 충격에 빠졌고 어머니에게 실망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임영웅은 어머니의 진심을 이해하게 되었고 그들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보낸 돈을 자신의 건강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포천의 어려운 노인들을 돕기 위해 옷과 생활용품을 사는 데 썼다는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이웃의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며 아들의 이름으로 좋은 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난 후 임영웅은 어머니의 헌신과 사랑에 감동하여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어머니를 꼭 안고 그동안의 서운함과 감정을 나누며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라는 말과 함께 진심으로 어머니에게 사과하고 감사의 뜻을 전하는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방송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서 가족 간의 사랑과 헌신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임영웅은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에게 받은 사랑 덕분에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해왔고 그가 지금의 위치에 오를 수 있었던 배경이 바로 어머니의 헌신적 사랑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임영웅은 방송 중 어머니와 함께 앞으로도 자선사업을 계속해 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어머니의 남몰래 베푼 선행을 알게 된 후 그는 자주 어머니와 함께 자선활동에 참여하며 주변 사람들을 돕기 위해 더욱 힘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임영웅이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인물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진솔한 모습과 어머니의 헌신적인 이야기에 깊은 감동을 표현하며 그에 대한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은 임영웅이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인격을 지닐 수 있었는지를 이해하게 되었고 앞으로 그가 어머니와 함께 보여줄 선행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임영웅의 인격이 다시 한번 조명되었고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닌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며 성장해온 인물이라는 사실을 많은 이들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임영웅은 부산 벡스코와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다가오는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그의 팬들에게 또 다른 특별한 무대가 될 것으로 기대되며 많은 팬들이 그의 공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어머니의 사랑과 가르침을 잊지 않고 자신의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는 자선 활동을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그가 걸어갈 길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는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이 특별편을 통해 임영웅과 그의 어머니가 보여준 따뜻한 이야기는 가족 간의 사랑과 헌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으며 임영웅의 진정성 있는 활동에 대한 관심과 기대는 계속해서 높아질 것입니다. 임영웅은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자선 활동을 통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되며 그의 따뜻한 마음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임영웅의 과거와 현재, 성장 배경. 임영웅은 어려운 가정 환경 속에서도 어머니의 사랑과 가르침 덕분에 꿈을 키워온 인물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는 그에게 삶의 중요한 가치, 즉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돕는 마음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는 어머니와 함께했던 소중한 기억들을 잊지 않고 그것을 바탕으로 자신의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여다보면 임영웅은 항상 어머니를 도와주고 싶어 했던 소년이었습니다. 가끔씩 아르바이트를 하며 용돈을 벌기도 했고 그렇게 모은 돈으로 어머니께 작은 선물을 사주곤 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런 아들의 마음을 고맙게 생각하며 그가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었습니다. 임영웅의 음악적 재능은 어머니의 격려 속에서 꽃을 피웠습니다. 어릴 적부터 노래하는 것을 좋아했던 그는 다양한 무대에 서게 되었고 점차 사람들에게 그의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어머니의 든든한 지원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많은 sacrifices를 했고 이는 그가 지금의 위치에 오르게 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방송 후 임영웅의 변화.
이번 방송 이후 임영웅은 자신의 삶의 방향성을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어머니가 보여준 헌신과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며 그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선활동을 넘어 자신의 음악과 연관된 다양한 프로젝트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임영웅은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에스엔에스 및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이어가고자 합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에 대해 귀 기울이며 함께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팬들과 함께 자선활동을 진행하며 그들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이끌어갈 계획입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임영웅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사람들의 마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영향력을 사회적으로 활용하고자 하며 앞으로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존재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관계. 임영웅의 이번 방송 출연 후 팬들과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정성과 헌신적인 마음에 깊은 감동을 받았으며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임영웅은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팬들은 임영웅이 어머니와 함께한 자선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하고 있으며 그가 주최하는 다양한 이벤트와 자선 공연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이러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앞으로도 더욱 많은 자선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자선활동은 임영웅에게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단순한 오락이 아닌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함께 나누는 사랑의 수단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과 함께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기꺼이 참여하며 그의 선한 영향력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미래 비전. 임영웅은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로 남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고 더 나아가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도 관심을 기울일 것입니다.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소외된 계층을 위해 목소리를 내는 아티스트로서의 역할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임영웅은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여러 단체와 협력하며 더욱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할 것입니다. 팬들과의 소통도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임영웅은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그들의 의견을 듣고 함께 나아가는 방향을 고민할 것입니다.
그는 팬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결론. 임영웅의 내가 나의 작은 아빠 특별편은 단순한 방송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는 어머니와의 깊은 관계를 통해 가족의 사랑과 헌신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또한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더욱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 방송은 임영웅의 인격을 한층 더 빛나게 했으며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과 함께하는 자선활동을 통해 그의 따뜻한 마음이 세상에 퍼져나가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앞으로도 그의 진정한 마음을 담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